너에게 하고 싶은 말 챕터 일. 사랑, 뭐래? 사랑은 장미와 같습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아름답지만 날카로운 가시에 찔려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. 그 아픔을 견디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입니다. 사랑하고 또 사랑하세요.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. 너무 깊은 고민은 우리를 더 힘들게 합니다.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을 하게 되지요. 매번 옳은 선택인지 후회할 선택인지 고민에 빠지기도 하죠. 해보기 전에는 절대로 알 수 없는 일이니까요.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고민으로 마음이 심란하다면 그냥 하지 마세요. 정말로 하고 싶었다면 고민조차 하지 않고 바로 했을 겁니다. 그가 나를 생각해주는지 모르겠다면 작은 것부터 챙겨주는 사람이 내 사람이에요. 특별한 이유 없이 뜬금없이 연락해주는 사람이라면 당신에게 소중한 사람입니다. 그와의 관계에서 가장 힘든 건 나는 그를 소중히 생각하고 있지만 정작 그는 나에게 눈꽃만큼도 신경 써주지 않는다고 느껴질 때예요. 때로는 과감하게 잘라내세요. 그의 인생 퍼즐에서 없으면 완성되지 않을 그 한 조각이 될 각오가 필요해요. 세상은 참 신기합니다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를 싫어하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내가 싫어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 외로운 두 사람이 만나 사랑을 시작하게 되면 서로의 외로움만 채워주고 길게 사랑을 할 수가 없죠. 사랑은 외로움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. 사랑의 시작은 설렘에서 비롯됩니다.